구로 디지털 단지와 가산 디지털 단지까지 걸어서 약 10여 분이면 충분한 입지 조건과 함께 임대 건물 바로 앞에 빌딩 명칭과 동일한 버스 정류장까지 있는 독산 사거리 랜드마크성 건물로 최적의 접근성뿐만 아니라 모든 시설이 완비되어 있는 서울시 금천구 독산동 시흥대로 옆 대형 건물 통임대 또는 층별 개별 임대 안내드립니다. 지하 1층에서 지상 6층까지 연면적이 3618.02제곱미터, 1096.37평 규모인 이곳 금천구 독산동 건물 임대 매물 경우 주용도가 교육연구시설, 직업훈련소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문기술 교육시설 운영이나 대학부설, 거점 캠퍼스 등의 용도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굳이 전문 교육시설이 아니더라도 가산동이나 구로 디지털 단지를 거점으로 하는 본사 사옥 건물 임대나 병원 전용 메디컬 빌딩 목적으로도 추천드릴만 합니다. 각 층별 구성을 살펴보면 1층의 경우 대형 홀과 리셉션 데스크, 임직원을 위한 사무실 공간 및 화장실 등의 편의시설이 자리잡고 있으며 2층에서 5층까지는 각 층당 면적이 492.44제곱미터, 149평이며 각각의 층에는 대형 강의실 3곳과 강사나 교수진을 위한 부속 공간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공되는 기본 편의시설로는 지상에 대형차 10대와 지하에 소형차 20대 등 약 30대의 자동차를 주차할 수 있으며 엘리베이터와 각 층별 남녀 구분 대형 화장실, 메인 출입구와 보조 출입구를 위한 대형 계단 2개, 그리고 냉난방 설비 등이 있습니다. 임대 조건 경우 현재 공실 상태로 즉시 입주 가능하며 건물 전체를 통임대할 경우 보증금 6억 원에 월 임대료 부가세 별도 5천만 원이지만 필요시 층별 개별 임대도 가능하며 이 경우에는 1층이 보증금 2억 원에 월 임대료 부가세 별도 1,500만 원, 2층에서 5층까지는 각각 층별 보증금 1억 원에 월 임대료 부가세 별도 750만 원입니다.
이 밖에 금천구 독산동 건물이나 빌딩 임대 관련 추가적인 상세 사항은 상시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